김연아 일침 전 세계가 공감한다. 임영웅 김연아 열애설 최신 증거 공개. 중국 네티즌까지도 환영. 피겨 여왕 김연아가 도핑 반대에 대한 목소리를 내었죠. 이는 이번 올림픽 피겨스케이팅 금메달리스트인 러시아의 카밀라 발리예바를 두고 한 말인데요. 사실 러시아는 이번 카밀라 발리예바 외에도 여러 건의 도핑 문제로 인해서 올림픽에서는 구설수에 많이 올랐었습니다. 러시아의 귀화 쇼트트랙 선수인 빅토르 안도 마찬가지이고요. 참고로 빅토르 안은 도핑 발각으로 인해서 지난 올림픽을 참가하지 못했었죠. 대한민국의 피겨퀸 김연아가 SNS에 올린 글이 1시간 만에 5만 명 이상의 좋아요를 받으며 전 세계가 공감하고 있는데요. 김연아의 메시지를 공유하며 스포츠 중재재판소가 내린 결정을 간접적으로 비판하는 글들도 줄을 잇고 있는 상황입니다. 김연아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영어로 도핑 규정을 위반한 선수는 경기에 출전할 수 없다. 이 원칙에는 예외가 없어야 한다. 모든 선수의 노력과 꿈은 공평하고 소중하게 여겨져야 한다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이 글이 어떤 선수를 특정해서 던진 일침인지는 밝히지 않았지만 앞서 국제스포츠중재재판소가 금지 약물 성분이 검출된 카밀라 발리예바의 경기 출전을 허락한 것에 대한 비판의 의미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일련의 사전은 러시아의 카밀라 발리예바가 금메달을 따면서부터 논란이 시작되었고 동일한 종목에서 전설로 남아있는 김연아가 보기에 자신이 소중하게 생각했던 피겨가 약물로 지저분해지는 것이 못내 아쉬웠던 모양입니다. 김연아 선수는 지난 2014년 소치 올림픽에서 러시아의 아델리나 소트니코바에게 금메달을 내주는 과정에서 엄청난 판정 논란을 겪었었는데요. 사실 전국민적인 공분을 샀음에도 정작 당사자인 김연아 선수는 은메달에도 만족한다라고 덤덤하게 입장을 밝혔었죠. 그랬던 김연아 선수가 이번 도핑에서는 이렇듯 조금은 강한 어조로 메시지를 보냈다는 것은 그만큼 이 사안이 결코 가볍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는 듯합니다. 평창 동계올림픽에 출전한 최다빈 역시도 김연아의 이러한 메시지를 공유하며 비판 대열에 합류했으며 베이징 동계올림픽 남자 싱글에 출전한 이시영과 평창 동계올림픽 페어에 출전한 김규은, 국가대표 예인 등도 같은 방법으로 동참하며 김연아를 지지했습니다. 외신 역시도 김연아의 메시지를 빠르게 전하고 있는데요. 로이터 통신과 미국 CNN 등 주요 언론은 김연아가 발리예바의 올림픽 출전에 반대 입장을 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중국의 반응인데요. 이번 올림픽에서 눈 뜨고 코 베이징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편파 판정 논란도 많았고 사사건건 우리나라 선수들의 SNS를 통해서 욕을 하던 모습과는 사뭇 다른 반응이 나온 겁니다.
중국의 트위터라고 불리우는 웨이보에서 스포츠 관련 계정에 올라온 이번 김연아 선수의 글이 하루도 되지 않아 40만 명이 넘게 좋아요를 눌렀고 약 12,000개의 댓글이 달렸다고 하는데요. 가장 많은 댓글과 공감을 받은 글은 피겨 스케이팅에서 김연아는 가장 탁월하고 깨끗한 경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는 충분히 논할 자격이 있다였습니다. 이 밖에도 김연아는 이런 말을 할 자격이 있다. 소치 동계올림픽을 본 사람이면 금메달을 뺏긴 것도 알 것이라고 했고요. 한편 논란의 주인공인 발리예바는 피겨스케이팅 단체전 금메달을 획득한 지 하루 만에 도핑 논란이 불거졌는데요. 국제검사기구는 지난해 12월 말 대회 기간 중에 발리예바의 도핑 샘플에서 협심증 치료제이자 흥분제 약물의 일종인 트리메타지딘이 검출되었다고 밝혔죠. 한편 스포츠중재재판소는 도핑 위반 통보를 받은 러시아 반도핑기구가 발리예바의 징계를 철회한 것에 대해 국제올림픽위원회, 세계반도핑기구, 국제빙상경기연맹에 제기한 이의 신청을 기각했는데요. 이에 따라 발리예바는 피겨 쇼트 프로그램에 정상적으로 출전하게 됐습니다. 임영웅 김연아 열애설 최신 증거 공개. 김연아는 피겨 여왕이라는 호칭을 오글거린다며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고 하는데 그래도 김연아를 떠올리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이 피겨 여왕이라는 걸 어쩌란 말입니까? 대중들에게 가장 많이 사랑받는 스포츠 선수 중 한 명이죠. 키 164cm, 1990년 9월 5일 출생으로 김연아 나이 33세입니다. 종교는 가톨릭이며 세례명 스텔라입니다. 어린 시절을 군포에서 보낸 김연아는 군포에 있는 신흥초 닿는 호라살과로 도장중 닿는 호라살과로 수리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고려대학교에 진학했습니다. 엄프티는 ESFJ입니다. 가족으로는 어머니 박미, 아버지 김현석, 언니 김혜라가 있습니다. 2014년 소치 올림픽 후 바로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출전했던 모든 국내외 대회에서 3위 안에 들었던 올포디움의 소유자이며 쇼트와 프리 중 하나는 반드시 1위를 차지했던 선수이기도 합니다. 현역 활동 당시 데뷔부터 은퇴까지 최정점에 있었던 선수고 세계 신기록만 11회 경신한 압도적인 스케이터였습니다. 2007-07 시즌 이후부터 2013, 2014 시즌까지 10여 년간 피겨계를 지배하고 군림했던 전설입니다. 피겨스케이팅에서 4대 주요 국제대회라고 불리는 올림픽, 세계선수권, 4대륙 선수권, 그랑프리 파이널을 모두 제패했습니다.
김연아를 보면서 꿈꾸며 성장한 연하 키즈들도 정말 많습니다. 대한민국 피격의 발전에 제일 큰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 김연아 임영웅 열애설이 꽤 오래 전쯤부터 슬슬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들어 열애설이 더 불거진 상황인데요. 심지어 결혼 발표도 할 예정이라는 루머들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임영웅은 1991년생, 김연아보다 한 살 아래로 만약 정말 사귀는 게 맞다면 연상연하 커플입니다. 최근 한 SNS에 임영웅 팬의 글이 올라온 적이 있었습니다. 이 팬은 김포공항에서 우연히 임영웅을 만났다고 전했습니다. 임영웅이 탑승을 기다리고 있었고 팬은 임영웅에게 사진을 찍어달라고 다가갔고 임영웅 핸드폰을 우연히 보게 되었는데 김연아와 영상통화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 팬은 큰 충격을 받았고 즉시 휴대폰을 꺼내 증거로 사진을 찍었습니다. 하지만 사진을 찍자마자 임영웅 매니저가 발견해 이 팬에게 방금 찍은 사진을 즉시 삭제해달라고 요청했다고 합니다. 강하게 반대했지만 매니저는 휴대폰을 빼앗아 임의로 사진을 삭제했다고 합니다. 물론 이 글의 진위 여부할 수 없습니다. 장난으로 쓴 것일 수도 있고 정말 실제 있었던 일을 게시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외에도 임영웅과 김연아가 한강 근처에서 산책하는 모습을 목격했다. 임영웅이 코트를 벗어 김연아에게 입혀주기도 했다. 고급 프랑스 레스토랑에서 김연아와 저녁 식사를 하는 모습을 목격했다. 임영웅과 엄마가 김연아 가족과 함께 식사를 했다. 결혼이 임박했다. 임영웅이 녹화 촬영이 끝난 후 꽃다발을 안고 여자친구인 김연아에게 곧장 가서 안아주었다는 등 진위 여부가 밝혀지지 않은 수많은 정보들이 많이 있습니다. 임영웅 김연아가 과거 한 예능에 함께 출연하여 처음으로 만났고 이후 친구로 지내다 연인으로 발전됐다는 주장입니다. 현재 결혼 발표까지 할 거라는 말이 나오고 있는 상태에서 아직 김연아와 임영웅은 별다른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아마 이 둘의 열애설 결혼설이 너무 터무니없고 대응할 가치도 없다고 판단돼서 안 하는 것일 수도 있고 아니면 좀 더 기다렸다가 발표하자일 수도 있겠네요. 둘의 열애가 진짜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건 그들의 가족이나 측근들 빼고는 아무도 모르는 일인데요. 다만 요즘 인기 연예인을 이용해 가짜뉴스로 영상을 제작한 후 수익을 창출하는 계정이 늘고 있어서 저는 안 믿는 쪽에 더 가깝습니다. 그들의 타깃은 주로 중장년층으로 인기 트로트 가수를 이용해 전혀 확인된 바 없는 자극적인 이야기를 마치 사실인 양 꾸며 영상을 제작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임영웅, 김연아 둘 다 대한민국에서 이미지가 좋고 저 또한 둘 다 모두 좋아하기 때문에 둘이 사귀고 결혼까지 한다면 뭔가 저도 덩달아 기분 좋을 것 같습니다.